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지난 주말 남자친구랑 대한민국 최고의 무한리필 애슐리퀸즈 뉴코아 인천점에 다녀왔어요. 현재 애슐리 로제치즈 시즌으로 다양한 로제 메뉴와 로제 분수가 있다고 해요. 로제 치즈도 역시 애슐리죠? 저랑 같이 로제에 빠지실 분들 따라오세요. 저희는 주말 오픈 시간인 11시에 맞춰 방문했고 예약 확인 후 자리를 안내받았어요. 네이버에서 예약을 하고 가서 따로 예약석이 준비되어서 너무 편했어요. 자, 그럼 이제 로제 치즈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요? 음식을 담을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랑 비닐장갑을 착용해야 돼요. 착용 후 매콤달콤함에 녹아든 부드러움이 가득한 샐러드바를 구경했어요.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눈 돌아갔고 애슐리 기본 메뉴들이랑 로제 시즌 메뉴들이 보였고 먹을 게 엄청 많더라고요. 로제 시즌 메뉴들은 로제 치즈 스파이스 치킨, 로제 치즈 떡볶이, 핫로제 치즈 와플, 로제 치즈 퐁듀, 앤 플래터, 매콤 치즈 김밥, 로제 치즈 회오리 감자, 로제 치즈 미트 피자, 로제 시푸드 짬뽕 파스타, 마라맛 아이스크림 등이 있었어요. 이 메뉴들은 하루 종일 무제한이고 평일 저녁이랑 주말에 가면 오리지널 치즈 퐁듀랑 그릴드 슈림프가 있어요. 전 이걸 먹기 위해 주말에 갔어요. 메뉴들이 엄청 다양하죠? 이제 메뉴들을 스캔했으니 앞접시를 들고 제가 원하는 메뉴들을 담아봤어요. 로제 시즌이니 로제를 중심으로 앞접시에 담아봤어요.